자, 일단 첫 번째는요, 우리 여러 가지 법칙과 열전개 현상에 대해서 볼 거예요. 가장 기본적이고 대표적인 법칙이 키르히호프의 법칙입니다. 여기서는요, 여러분들이 제1법칙을 위주로 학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1법칙이다 라는 것은요, KCL로서 키르히호프의 전류 법칙이 되겠습니다. 키르히호프의 current law라고 해요. 임의의 한 접속점을 기준으로 유입되는 전류와 유출되는 전류의 대수의 합은 0이다. 자, 이러한 회로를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얘는요, 물로도 바로 바꿔서 생각을 할 수도 있겠네요. 수관으로도 바꿔서. 자, 여기에 배수관에 3리터의 물이 들어옵니다. 여기서는요, 2리터가 들어옵니다. 그러면 여기로 나가는 물은요, 5리터다. 요거랑 동일하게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쪽으로 들어오는 전류가요, 2A입니다. 이쪽으로 들어오는 전류가 3A입니다. 그러면 들어와서 이 점을 기준으로 나가는 전류는요, 5A입니다. 하고 구해주는 게 바로 키르히호프의 제1법칙이 되겠습니다.